한잔하시죠.
네, 건배사 한번 해주시죠. 주인장으로서.
이 무더운 여름날 하이볼 먹고 병신 됩시다. 나처럼.
하이볼 병신!
하이볼 병신!
오.
아, 한잔.
아, 존나 웃기네 진짜.
해병은 술 마심으로써 해결을 한다. 알겠나?
아!
이번 잔은 원샷 하도록.
아?
원샷 하도록.
아?
해병이 술빼기 됐나?
아!
아! 오케이.
아, 존나 웃기네 진짜.
당신은 해병이 전에 이글스 어, 팬으로서 일 위, 일 위 팀, 예? 아닌가? 원샷 하도록.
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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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죽겠어! 이번 주 안양 가서 해병 선생님 만나고 오시지 않습니까?
네.
어떤 가르침 배우고 오셨는지 궁금합니다.
열여섯 살 백마가 맛있다.
백만은 십육 세부터 맞습니까?
예, 맞습니다.
알겠습니다. 라가블린 화이트홀스를 위하여
라이벌리 화이트홀스 팔십 년대를 위하여 백마부대 화이팅!
백만은 영원하라! 화이팅!
아, 좋다. 해병은 꺾어 마시지 않습니까? 탁 내려놓으시면서 일부러 꺾어 마시는 거 아닙니까? 햄찌 명장님,
하, 지금 제가 너무 화가 났습니다. 왜 그런지 아십니까?
잘 모르겠습니다.
아까 전에 우리 같이 원샷 하기로 하지 않습니까?
원샷하면은.
그런데 지금 제가 더 많은데 이거 그렇습니까? 다시 갑니다.
야, 이 새끼들아!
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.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.
햄찌 위린이 끝.